남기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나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자주 찾았던 동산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제자들과 함께 담소를 나누시면서 지금으로 한다면 성도의 교제를 나눴던 아주 익숙한 곳, 자주 찾던 곳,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도 이곳에 예수님이 이쯤 되면 이곳을 찾을 것이다. 그래, 우리를 모이라고 하신 곳이 이곳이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을 팔 것이다라고 예수님을 배반하려고 했던 가룟 유다도 이곳에 대해서 훤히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의 생각을 하고, 그래, 이 날이면 이곳에서 예수님을 팔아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생각, 그것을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의 팔 것을 그렇게 실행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팔 것을 실행하는 것이 이제는 그 장소로, 그곳에 가면 우리 선생님이 있을 것이니 군사들을 끌고 이 밤에 그 밤에 오십시오. 이러한 보이지 않는 그들의 소위 말하면 계약이 있었던 것이죠. 오늘 바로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날도 제자들과 함께 그 동산에 들어가셨습니다. 그곳은 이 절 말씀에 제가 드렸던 말씀처럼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으로 군사들을 이끌고 제사장 바리새인들이 온 것입니다. 무기를 들고 횃불을 들고 찾아온 것이죠. 여러분, 밤중이다 보니까 마치 사람을 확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횃불과 등을 가지고 예수께로 나아오고 있는 군대들을 마태복음은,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세요. 어제 우리가 종려주일을 보내면서 말씀 가운데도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다 아시고 있었습니다. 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백성들의 호산나 그 함성, 그 얼굴, 그 얼굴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다 아셨어요. 그 무리 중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보면서 예수님을 향해서 열광했던, 그리고 어쩌면은 병 고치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환호했고, 그리고 그가 스스로 예수님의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열광했던 저 무리들의 얼굴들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나를 배신할 얼굴인 것을 알고도 착잡한 심정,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사 예수님께서는 우셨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시고도 나아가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오늘 예수님께서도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그 밤에, 유월절 마지막 밤에 또 제자들과 함께 늘 추억이 있던 곳, 그곳으로 갔을 때 가룟 유다가 나를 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와 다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인 것입니다. 알고도 알고도 다 알고도 그것을 친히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면 이 잔을 나에게 피하지 말고 내가 거두거나 내가 도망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아멘, 순종하며 나아가는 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는 저들이, 저 군대가 무슨 일로 여기에 오는지, 제자들은 서로가 이게 무슨 일일까, 이 밤에 왜 제사장과 바리새인들과 군대가 왜 여기까지 왔을까 의아해하고 서로 간에 질문을 했겠죠. 그러나 여기에 두 사람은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인자이신 예수님, 그리고 배신한 유다. 지금이 무슨 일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오 절 말씀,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누가 예수냐고. 제사장과 군대들이 어둠 가운데 횃불과 등불을 들고 마치 여러분 인지하기를 원했겠죠. 찾, 찾았겠죠. 누가 예수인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당당하게 그들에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들이 찾는 그 사람이 나다고. 내가 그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로 가, 나아가시는 길에 전혀 주춤하지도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배신의 현장에서도 그가 감추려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니라. 그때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여러분, 가룟 유다의 심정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저 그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 앞에 그가 그렇게 쓰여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육 절 말씀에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여러분, 그들은 누구냐면 제자들입니다. 마치 식별을, 피하 식별을 하는 것처럼 예수만 남고 다 엎드려, put your hands up, 다 손들고 막 다 엎드려, 막 이런 것처럼 지금 그리스도만 덩그러니, 예수만 덩그러니 남고 제자들은 다 엎드려진 무력 앞에, 칼 끝 앞에 엎드려져 버린 것입니다. 칠 절 말씀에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 물으신대 그들이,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여러분, 예수님께서 소동하지 말아라. 우리 제자들을 물러가게 만들어라. 제자들을 다 보내라. 내가 너희들에게 잡혀갈 것이니까 이제 수고하지 말아라. 내가 그니라. 다시 한번 예수님이 스스로 잡혀가려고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끌려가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잡혀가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예수, 예루살렘 입성 때부터 이 마지막 날 밤에 잡혀가시는 것, 가룟 유다가 나를 팔 것을 다 아시고 이 모든 것들을 그냥 감당하시는 것이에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저 순종하시고 자원하시면서 가신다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더라. 여러분, 예수님은 순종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인자로 여기에 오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뭘까? 잃어버린 한 영혼을 주께로, 그리고 하나님과 연합하기 위해서 한 영혼을 잃어버리기 싫으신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손대지 말아라. 그들을 보내주어라. 내가 그니 너희들이 찾는 그래 나사렛 예수가 나다. 그러니까 나를 붙잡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이 김 목사 하나를 위해서 새벽을 깨우는 고난주간 주님 앞에 십자가로 나오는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주님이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질문할 때 예수님이 왜 죽으셨습니까? 라고 말할 때 여러분, we are reason, 그 이유가 뭘까? 라고 했을 때 그것은 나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내가 그니라 라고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나도 나도 그 십자가를 향해서 나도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손을 들어야죠. 내가 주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두 번이나 세 번이나 거듭거듭 내가 그니 한 사람이라도 살려주라고, 자 내보내주라고 그 진심을 보았을 때 그때 제자 한 사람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빅쓰리 중에 한 사람이었던 시몬 베드로, 늘 다혈질이고 급했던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다고 그것을 빼어서 칼을 휘둘렀습니다. 그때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말고의 귀가 떨어져 나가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왜 칼을 가졌을까요? 여러분, 여기는 조금 시간이 있으면 자세한 얘기겠지만 바리, 아, 베드로와 자체가 당시에 대표적인 바리새파, 사두개파, 그리고 은둔적이고 신비주의인 에세네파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대표적인 우리가 정당으로 얘기한다면 젤로파라고 하는 열심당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젤로파 열심당원은 어떤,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이 로마를 마치 레지스탕스처럼 빨치산처럼 우리가 전복시키자, 어떤 쿠데타를 일으키고 우리가 어떤 소요를 일으키자, 무장봉기를 일으키자라고 했던 급진적이, 급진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 베드로가 베드로 저면에 그의 마치 그의 디엔에이는 이 젤로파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젤로파의 상징 중에 하나가 단도 칼을 늘 품에 차고 다니는 것이 젤로파 열심당원들의 하나의 징표였습니다. 바로 베드로가 그 젤롯당원 열심당원처럼 항상 칼을 품에 들고 다녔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목적, 칼로 이 로마를 전복시키자라고 했던 그 마음이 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마치 그의 혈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그대로 이 상황에 칼을 빼어 휘둘렀던 것입니다. 말고의 귀가 떨어지고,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말고의 귀를 다시 한번 이렇게 붙여주시는 놀라운 기적적인 이야기도 담겨 있죠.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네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더 크게 얘기하면 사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야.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로 십자가로 이기는 것이지 우리의 힘과 무력이라고 하는 우리가 가진 재산, 우리가 가진 그 이상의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십자가 말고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기력한 것 같지만, 그리고 끌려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십자가 앞에 모든 것이 절망이고 실패라고 생각하겠지만 아닙니다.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세상을 이길 힘이 되고, 그리고 십자가로 승리하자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은 세상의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긴다면 우리의 삶에 있는 그 어떤 고난도 환난도 핍박도 이 십자가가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스스로 내가 십자가를 지겠노라고, 나도 십자가 지고 가겠노라고, 예수님이 내가 그니라라고 그 세상의 무력과 군대 앞에도 당당하게 나아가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이 움츠러들거나 그냥 슬퍼하라거나, 슬퍼하라라고 하는 보이는 고난의 경건을 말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로 오히려 당당하게 나아가십시오. 십자가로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부활의 영광을 위해서 이런 고난은 받아도 됩니다. 내가 수치를 당해도 된다. 그래, 내가 면전에 욕을 당하더라도, 내 자존심이 상하더라도 십자가로 향해, 그리고 부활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 한 영혼 앞에 그렇게 내가 희생당한다면, 예수님 보십시오. 다들 엎드리고 다들 보내주고, 그죠? 내가 내가 죽어서 저들을 살릴 수 있다면 이런 자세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고난주간에 이런 고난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수치를 당해도, 내가 자존심이 뭉개져도, 그래, 그래도 끝까지 살리기 위해서 내가 애를 쓰는 것이죠. 때로는 웃, 웃고 싶지 않은 자리에서도 웃을 수 있다면, 여러분, 부활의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발을 씻겨주듯이 남편을, 아내를, 그리고 내 종업원이나 내가 만나는 익숙한 사람에게까지 오히려 고난주간이 더 기쁨으로 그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역전하는 고난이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한 주간 그렇게 수고해 주십시오. 오히려 선물을 사다가 주고, 오히려 더 식구들의 밥을 더 잘 차려주고, 미워도 그 사람에게 더 나아가고, 알고도 이렇게 하고도 저런 말을 할 것을 뻔히 알고도 그래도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더 활력 있게 보내십시오. 더 담대하게 나아가십시오. 부활의 영광에 그 사람과 함께하기 위해서 정말 힘으로 제압하지 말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감화 감동케 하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 고난주간에 일어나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